안녕하세요. 인천여우입니다. 코스피가 3650까지 왔습니다. 이제 10%만 더 올라가면 4000포인트입니다. 꿈에 그리던 4000포인트, 좀 더 가면 5000포인트 가나요? 정말 한번 오르기 시작하니까 파죽지세, 거칠 것 없는 상승세를 보이는 한국 코스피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다이나믹한 대한민국의 경제, 원래 한국이 좀 다이나믹하죠. 또 한번 세계에 한국의 진면목을 보여준 그런 코스피의 모습입니다. 한류에 이어서 요즘은 또 한국 food, Korean food가 또 인기라는데 김밥, 이번에는 또다시 코스피 주식시장이 급등을 하면서 새로운 또 한류 발언을 만들고 있다. 멋진 모습이 계속 연출되면서 한국의 글로벌 인기가 점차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보면은 외국인들이 또 매수해요. 오늘은 기관들이 7,500억을 매수했습니다. 기관들이 왜 이렇게 매수했지? 기관들이? 제가 잠시, 아니 기관들이 왜 이렇게 매수한 거야? 7,500억을 매수했고요. 외국인은 1,600억. 외국인들 다시 매수 돌아왔네요. 뉴욕 증시의 모습도 그리 나쁘지 않고, 뭐 트럼프하고 시진핑은 여전히 싸우긴 하지만 그래도 싸우는 모습이 그렇게 옛날처럼 막무가내 같은 모습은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결국 지금 QT도 끝내겠다, 연준 파월 의장 QT 끝내겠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고, 그러면 4,000포인트를 가정하고 올해 내 4,000포인트를 가정하고 그렇게 또 스케줄을 짜야 되는 거 아니냐. 요즘 특징이 있죠. 특징이 뭡니까? 특징이 뭐죠? 그야말로 오르는 종목만 오릅니다. 뭐 다른 것도 모르긴 모르는데 정말로 오르는 종목만, 미국에서 M7이 정말 오랫동안 올랐고 테슬라하고 엔비디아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올라갔는데 대한민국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올라가는 그런 아주 특별한 형태의 시장 모습이다. 초대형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초대형주들만 끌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삼성전자 12조 1천억의 영업이익을 냈다라는 그 4분기, 3분기, 또 하이닉스도 10조 정도 영업이익 낸다. 그러면은 뭐 연간으로 따지면 하이닉스가 한 40조, 삼성전자가 약 110조의 그 영업이익을 낸다. 올해가 연간으로 따지면. 그러면 110조의 그 영업이익을 내는 그런 기업을 가진 나라. 아주 부럽죠. 옛날에 노키아의 핀란드가 생각납니다. 핀란드가 노키아 때문에 GDP가 들락날락했어요. 노키아가 <laughs> 흥할 때는, 굉장히 잘 나갈 때는 엄청나게 1인당 국민소득 늘어나다가 노키아가 탁 <laughs> 그러지니까 핀란드도 팍 네, 그렇습니다. 요즘은 또 노보노디스크를 만드는 그렇죠. 네덜란드입니까? 노보노디스크가. 그런 이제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 지금 그 유력한 기업 하나가 잘 나가면 뭐 대만은 TSMC에 따라 가지고 TSMC 실적에 따라 가지고 대만의 1인당 GDP가 들락날락 올랐다 내렸다. 또 전체 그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초대기업이 요걸 달리 얘기하면은 지금 글로벌 경제나 글로벌 국가의 개념은 점차 약화되고 기업의 개념이 점차 강화되는 그런 모습이다. 요즘 보면은 아직도 트럼프, 시진핑, 또 푸틴, 그쵸? 그런 이제 상남자들이 지금 설치고 다니지만 세월이 좀 더 지나면 이런 정치인들의 모습은 좀 점차 희미해지고 기업 총수들의, 기업 대표들의, 기업 CEO들의 힘들이 더 강해지지 않을까. 통화도 좀 희미해지고 정치도 좀 희미해지고 그냥 다 희미해지고 국가도 희미해지고 그래서 나중엔 기업만 남지 않겠나. 점차 국가 간의 국경이 지금 옅어지고 있죠. 또 요즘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나와가지고 전 세계 통화가 통합되는 무드, 그런 경향. 네, 그래서 이제는 예전에 뭐 이데올로기니 국가니 뭐 이런 것들의 개념 자체가 뭐 우리 때야 안 그러겠지만 점점 이제 뭐 10년, 20년, 50년, 100년 지나면은 그런 것들이 다 희미해지고 국가의 경계가 희미해지고, 유로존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 유럽의 모습을 보니까 앞으로 세계의 모습도 그렇게 되는 게 아니겠냐? 군대는 없어지고 경찰만 남는다. <laughs> 그런데 제가 또 야밤에 너무 거창한 얘기를 했네요. 자, 어쨌든 삼성전자 계속 봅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질문이 많아요. 어제도 그제도 그리고 지난주에도 삼성전자 들고 있어야 됩니까? 삼성전자가 만약 급등하는 경우에 단기 매매자들은 한번 팔아줘도 좋다. 하지만 장기 투자자들은 계속 가야 된다. 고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지금 삼성전자는 대한민국의 삼성전자가 아닙니다. 글로벌 삼성전자야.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거 뭐 그 정도 반열은 아니지만 거기에 견줄 수 있는 꽤 이름 있는 기업이야. 삼성전자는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사는 거야. 전 세계 사람들이 삼성전자의 D램이 내년도에도 후내년도에도 좋을 것이야. AI 반도체의 핵심이 원래 엔비디아하고 GPU였는데 이제 그 개념이 점차 확대돼 가지고 HBM과 D램과 심지어는 모든 반도체, 그러니까 낸드 플래시까지 다 AI 반도체랑 관련돼 있다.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반도체, 모든 반도체의 가격들이 올라가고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내년도나 후내년도, 특히 내년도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굉장히 빛나는, 한국의 반도체가 굉장히 빛나는 그런 날들이 될 수 있다. 그런 믿음으로 삼성전자는 또 별로 오르지 않았잖아요. 또 삼성전자는 반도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분도 있잖아. D램만 있는 게 아니라 낸드도 있고, 낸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다 아시다시피 스마트폰도 만들고 통신 장비도 만들고, 가전이 지금은 크게 기여하는 바는 많지 않지만 가전도 만들고, 글로벌 정말 IT 플레이어로서 손실이 없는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여러분이 그냥 집안 살림이다 생각하고, 집안 살림 장만한다 생각하고 사가지고 그냥 오래 보관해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장기 투자자들에게 삼성전자만큼은 뭐 올라가든 내려가든 꼭 좀 장만해라 라는 말씀드리고, 특히 이번 주에는 들락날락 많이 합니다. 오늘 수요일 아닙니까? 내일 목요일, 금요일 들락날락 많이 하니까 예를 들어서 3시 15분, 9시 반, 12시 시간 정해놓고 그냥 쭉 살아 이거야. 나도 살아야겠지. 예를 들어 1억을 사기로 맘먹었다. 나는 삼성전자 1억 살 거야. 그러면 2천만 원씩 5일 동안 사면 돼. 특히 주식을 아직까지 별로 안 해봤던 분들, 계속해서 주식시장에서 좀 떠나 있던 분들, 채권 사셨던 분들, 부동산 팔았던 분들, 뭐 이번에 오늘 나오니까 부동산 그 대책이 뭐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듣기로는 갭투자 못한다며요. 갭투자. 부동산 갭투자 못한다. 그 갭투자 못한다고 하는 얘기는 왜 우리 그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우리 그 신규 분양하면 일단 분양해가지고 피 받고 팔고 이런 거를 많이 하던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돈을 좀 이렇게 쟁여놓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아마 삼성전자 사지 않겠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처럼 된다는 확신이만 있다면, 엔비디아 반의 반만 된다면, 엔비디아의 5분의 1만 된다면, 5분의 1이면 천조에 천조. 천조면 지금부터 딱 더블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 정도의 확신만 있다면 그 사람들 다 들어올 거야. 예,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여전히 매수 관점이다. 그런데 너무 쳐서 사지 마세요. 원래 쳐서 사지 마세요. 너무 추격하지 마세요.
추격하지 마시고, 지금 이제 오늘은 꾸준히 올랐지만 삼성전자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아침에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그 다음날 또 갭 하락했다가 올렸다가 올렸다가 또 내렸다가, 이게 이제 장중 변동이 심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 주 내일 목요일, 모레 금요일인데 목금 해가지고 이틀 동안 아직도 안 사신 분들은 분할해서 다음 주 초에도 사겠다는 그런 감각으로 아침 9시 반에 일정액씩 사. 내일 아침 9시 반, 모레 아침 9시 반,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9시 반 이렇게 분할해서 그냥 사가지고 그냥 가보로, 집안의 가보로, 삼성전자가 대한민국의 가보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가보니까 그게 여러분의 집안 가보예요. 대한민국의 가보가 삼성전자 아닙니까? 그런 것들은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물론 대한민국 최고로 많은 주주를 가진 게 삼성전자입니다. 한 500만 된다 그래요. 500만에 아직 안 되신 분들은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해서 장만하시라. 갑으로. 뭐 투자 비중 한 30% 정도 좋아요. 30%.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하이닉스 마찬가지입니다. 하이닉스는 좀 많이 올라가지고 이번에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를 비교한다면 하이닉스는 HBM 때문에, GPU 때문에, AI 반도체 때문에 많이 올랐어요. 7만원 하다가 지금 40만원까지 왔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반면에 삼성전자는 이제 HBM 들어갔어요. HBM3E 들어갔고, 네, 다음 내년에는 HBM 한 단계 16단, 지금 이제 12단에 들어갔다 그러죠. AMD 납품하고 또 이제 그 엔비디아, 그리고 이제 내년도에는 16단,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HBM의 성장 스케줄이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하이닉스에 뒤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자, 삼성전자, 예전에 삼성전자에서 진짜 많이 노력해가지고 또 오르고 있다. 그래서 제가 정리 아까 한 거는 아까 낮에 방송에 보여드렸고, 삼성전자 사볼만 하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그 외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아닌 종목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회원에 가입하세요. 회원에 가입하셔야 이제 콕 집어서 뭘 사시라 라고 제가 보내드리니까 그거 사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 반도체 사기가 엄두가 안 나죠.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종목이 100% 다 대박 종목이다라고 얘기 못하지만, 그나마 지금 추세 가장 좋고 인기 있는 종목들, 또 미래가 열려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 중심으로 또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들, 그렇다고 제가 뭐 잡주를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
견조한 종목들, 삼성전자만큼 좋은 종목들, 삼성전자가 가보 1등이라면 2등이나 3등 가보가 될 그런 종목들 중심으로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니까 반도체 삼전과 하이닉스 말고 다른 반도체, 부품, 재료, 장비 이런 거 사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회원가입 하겠습니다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회원가입 문자 어디에 보내냐고요? 회원가입 문자, 이거 원래 끝날 때쯤에 얘기하는데 제가 전화번호 가르쳐 드릴게요. 회원가입을 원하시는 분은 여기다가 010-8617-0064, 이 회사 전화입니다. 여기다가 그냥 문자만 보내주세요. 가입을 원합니다. 그럼 제가 이제 가입하는 방법을 제가 여러분한테 쭉 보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반도체 간다. 아직도 반도체 매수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로봇이 참 좋았어요. 제가 지금은 AI와 로봇의 시대다. AI와 로봇의 혁명이다. 어쩌면 로봇이 AI와 밀접히 연관되어 있죠. 로봇의 두뇌를 만드는 것이 AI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방에서는 로봇주는 딱 하나만 추천했어요. 하나만 추천했는데 그거의 수익률이 얼마냐? 어마어마합니다. 그 종목을 제가 언제 추천했냐면 이거 참 7월 16일에 추천했어요. 7월 16일에. 7월 16일에 추천했는데 현재 140%. 아마 오늘 또 올랐으니까 아마도 조금 더 수정해야 될 겁니다만은 7월 중순에 추천했는데 8월 중순, 9월 중순, 지금 이제 10월 중순이죠. 석 달 만에 140%. 예, 아직도 안 팔았습니다. 140%야. 이런 종목이 여러분한테 대박을 안겨주는 겁니다. 이런 정말 단기에 진짜 급등, 따따블 나는 종목, 따따블 나는 종목들이 여러분들 뭐 비트코인이나 뭐나 해가지고 따따블 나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 경험이 여러분들이 대박을 내는, 그러니까 거부가 되는 하나의 경험치가 되는 거야. 한 번씩 해봐야 돼. 그런 경험을 해봐야, 그리고 견딜 줄 알아야 돼. 주가가 올라갈 때 겁납니다. 어떤 분은 주가 내려갈 때 겁난다 그러는데 내려갈 때는 겁 안 나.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거든. 늘 내려가. 나는 주식 사면 늘 내려가더라. 그래서 좀 내려가도 별로 걱정 안 돼. 근데 올라가면 걱정합니다. 50%나 올랐어. 근데 그걸 견뎌야 됩니다. 여우한테 와가지고 그 견디는 경험을 하셔야 돼. 종목을 하나 사서 여우가 지금 대세 상승장이니까 무조건 고야. 무조건 보유야. 해서 100%, 150% 막 이렇게 수익이 나봐야 합니다. 그 경험이 여러분들을 주식 거부로 만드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 하이젠 R&M이 상한가에 갔죠? 하이젠 R&M 요거 상한가에 갔고, 요것도 꽤 좋은, 그죠? 이것도 이제 액추에이터니까 액추에이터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SPG 감속기인데 이것도 아주 바닥에서 올라오는 모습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제 음봉 났던 것을 커버하는 양봉이라 더 좋아. 어제 음봉을 커버하는 양봉. 그 다음에 최근에 뜨는 물류자동화 현대무벡스. 아, 이걸 추천을 못했네 제가. 아쉬워요. 현대무벡스 추천 못했고, 오늘 엔젤 로보틱스, 로보스타, 로보로보, 많은 종목들, 로봇주들 모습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로봇주 중에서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먼저 간 종목은 지금 140% 나서 이걸 새로 들어온 분한테는 추천 못해, 이거는. 그래서 새로 들어오신 분한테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 집중 검토 중입니다. 우리 140% 수익 난 것만큼 좋은 종목 아직 안 오른 게 뭐 있나를 집중적으로 제가 검토 연구하고 있습니다. 네. 개봉박두 기다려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종목은 요것도 참 수익 많이 났는데 요거는 제가 엊그제 팔라 그랬어요. 요거 온코닉 테라퓨틱스 요걸 제가 추천드렸는데 이제 단기는 좀 팔으시라 했습니다. 요것도 꽤 수익이 났죠? 수익이 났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 수익이 났나 볼게요. 아, 182%. 이것도 182% 수익 났네. 82%. 이것도 뭐 무상증자를 해가지고 무상증자 권리락 했는데 한 주에 세 주를 줬단 말이죠. 그거까지 다 합해가지고 요날 팔았습니다. 어제 그저께 팔았는데 180%, 180%. 야, 정말 대단한 수익이죠. 180%. 그리고 이거 팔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장기 투자하시는 분은 팔지 말라 했습니다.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단기 매매하시는 분만 팔아라. 네, 팔라 그랬고, 제가 또 바이오에서도 새로운 종목들을 지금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부터 들고 있던 게 장기 투자 종목 세 종목이 있어요. 제가 그거 이제 있어요. 장기 투자 종목 세 종목이 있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그런 이제 단기 급등하는 종목들, 그런 종목을 또 제가 찾고 있습니다. 곧 아마 나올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 스테이블 코인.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좀 여러분이 관심 있게 봐야 돼. 스테이블 코인. 이게 미래금융이거든, 미래금융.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에서 원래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는 카카오페이죠. 네이버페이는 상장이 안 돼 있으니까 카카오페이인데, 카카오페이가 지금 51,900원 많이 조정받았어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제 기술적으로는 고요의 바다 구간이니까 들어가야 돼. 카카오페이를 지금 사야 될 타이밍이야, 카카오페이. 그리고 조만간에 이게 이제 법제화 된다는 게 좀 늦었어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 한국은행 반대하고 그래가지고. 그런데 조만간에 법제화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법제화가 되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지 않겠냐. 자, 카카오페이. 또 카카오페이가 올라가면은 카카오나 NAVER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카카오페이도 이제 슬슬 여러분 매수할 타이밍이다 생각이 되고, 또 NAVER와 카카오, NAVER, 카카오, NAVER는 두나무의 합병 얘기가 아마 이번 주 내에 결론 낸다는 얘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났습니다만은 결론 날 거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NAVER 잘 지지하고 있는데 곧 아마 상승 전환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카카오는 제가 더 보태지 않아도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근데 단점이 하나 있죠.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단점은 김범수 의장의 선고예요. 이게 이제 10월 21일이니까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오늘 목요일이니까 뭐 며칠 안 남았죠. 근데 김범수 의장의 판결이, 김범수 창업주죠. 창업주 판결이 아무래도 주가에 좀 걸림돌이 됐을까? 뭐 그렇게 보여요. 걸림돌이 됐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10월 21일 날 판결 나고 나면 뭐 유죄를 얼마 받던 형을 얼마 받던 무죄가 나오던 김범수 의장 쪽에서는 무죄야, 증거가 뭐 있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변호사 마찬가지로 그런 얘기 하는데 아무런 증거가 없다. 검사가 구형을 좀 세게 했는데 구형의 근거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무죄 판결이 날 수도 있어요. 1심인데. 그러면 또 검사가 또 이제 항고를 하겠죠. 무죄 판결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유죄가 나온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사실 뭐 범수 의장이 크게 지금 시장에서 카카오에서의 그 무게감이 없어요. 요즘은 정신아 대표가 다 합니다. 정신아 대표가 샘 올트만하고 짝짝꿍해서 다 해요. 그래서 10월 말 간에, 10월 말 안에, 10월 안에, 그러니까 다음 주 그 다음 주 안에 우리 카카오톡에 우리 챗GPT가 탑재가 됩니다. 챗GPT 탑재는 엄청난 거예요. 이번에 개편으로 카카오의 실적이 엄청 좋아질 징조가 보입니다. 우리가 카카오에서 뭐 봅니까? 뭐 봐요? 쇼핑 보죠. 카카오에서 뭐 봅니까? 또 친구들 사진 쭉 된 거 그거 보죠? 그거 보면서 지금 카카오에 머무는 기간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 광고 소비가 늘어나고 있어. 초창기인데 이게 올해 4분기, 내년 1분기 가면서 점점점 좋아질 거야. 게다가 챗GPT 들어오죠. 11월달, 12월달 점차적으로 카나나, 그래서 우리 그 AI 에이전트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카카오가 그야말로 드디어 15년 만에 급성장의 발판을 마련했다 봅니다. 기대 한번 해보시죠. 그래서 지금 뭐 우리 카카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AI 에이전트가 붐을 만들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카카오에 대한 기대도 해보시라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이렇게 반도체 go, 카카오 NAVER 간다. 그리고 로봇주는 너무 급등주 사지 말고 여우가 추천하는 종목들을 로봇주는 사시고, 로봇주도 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우가 추천하는 거 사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가입 안내 다시 한번 제가 광고 드릴게요. 회원이 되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무엇을 사라, 비중을 얼마나 해서 사라, 무엇을 팔아라, 그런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회원가입 조건들이 있어요. 뭐 조건이 까다로운 건 아닙니다. 뭐 유료인데 굉장히 쌉니다. 그래서 010-8617-0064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만 제가 우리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보내드립니다. 010-8617-0064 꼭 기억하시다가 메모해 놓으셨다가 가입 한번 해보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